수학의 답, 삼각형의 내각과 외각에 대해서 아주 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정보는요. 뭐 꿀 정보라고 하기엔 너무 누구나 알고 있는, 수학을 공부하지 않는 사람도 가끔은 상식으로 알고 있는 삼각형의 세 각의 합은 180도이다. 다 알고 있죠? 그런데 얘 왜 합치면 180도인지 알고 있나요? 뭐 이렇게 종이를 찢어갖고 붙여서 180도인지 보는 방법도 물론 있겠죠. 근데 우리가 공부했던 조금 멋있는 방법으로 살짝 얘기를 하자면, 여기가 뭐 하트, 별, 세모라는 각이라고 했을 때 선생님이 A를 기준으로 요렇게 BC하고 평행하게 선을 하나 그려볼게요. 그리고 나면 평행선 하면 바로 떠오르는 연관검색어 동위각, 억각. 자, 떠올랐죠? 모두 그랬을 거라 믿고. 자, 요렇게 Z. 아, 얘네 둘이 크기가 같고 요렇게 거꾸로 Z. 여기 세모면 여기 세모다 했어요. 그랬더니 어때요? 이만큼 평각이죠? 별 더하기 하트 더하기 세모가 180이에요. 별 더하기 하트 더하기 세모 180이죠. 아, 이런 이유 때문에 얘네 셋이 합치면 180도가 되는구나 정도를 알고 가면 아주 멋진 중학생입니다. 자, 요 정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 정보가 진짜 진짜 꿀 정보인데요. 요거 삼각형의 내각하고 여기 한 외각 사이에 아주 아주 중요한 관계가 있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얘기하면 선생님은 요거 공부하던 선생님 중학교 시절에 잤나 봐요. 전혀 기억나지 않았어요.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이런 공식 있는 줄 모르고 살았거든요. 잘 살긴 했어요. 조금 귀찮았지만. 이따 왜 귀찮았는지 이유를 알려줄게요. 자, 일단 이 공식이 얼마나 중요하냐 이런 거예요. 얘가 별이고 얘가 하트잖아요. 그러면 얘 여기 요 각에 이쪽 있는 외각 있죠. 요 각은요 무조건 별 더하기 하트입니다. 자기하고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게요. 여기 세모라고 하고 네모라고 해볼게요. 별 더하기 하트 더하기 세모가 180도죠. 삼각형 다 합치니까. 근데 요거 뭐예요? 평각이죠. 네모 더하기 세모도 180도거든요. 그럼 보세요. 얘 더하기 세모, 얘 더하기 세모. 어차피 180이란 얘기는 요거랑 요거랑 같다는 얘기죠? 얘네 둘이 합친 거랑 얘랑 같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만약에 문제에서 여기가 80도다, 여기가 70도다 나오면 너 바로 150도구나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얼마나 이렇게 쉽게 답을 구할 수 있나? 이 문제를 볼게요. 자, 1번을 보니까 어떻게 풀면 되냐? 얘네 둘이 합쳐가지고 120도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얘는 몇 도란 얘기예요? 아, 50도였구나. 바로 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바보 같은 선생님이 어떻게 했느냐? 중학교 시절에 그런 공식 따위 기억조차 나지 않아서 아, 여기가 평각이니까 여기가 60도겠네. 그러면 전체가 180도니까 180도에서 60 빼고 70 빼면 x가 나오겠지? 계산하면 50도네. 이렇게 구했어요. 한 속도의 차이는 크게 몇 배 차이는 없어요. 하지만 이게 복잡한 계산으로 넘어갈수록 굉장히 손이 많은 작업이었어요. 맨날 180에서 빼고 앉아 있었거든요. 그 방법도 가능하지만 만약에 내가 그 수업에 졸지 않았다면, 지금 여러분처럼 이 얘기를 잘 듣고 있다면 바로 더해서 120, 50이었겠네. 완전히 아무것도 쓰지 않고 답을 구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선생님 같은 실수하지 마세요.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할까요? 똑같아요. 얘를 구하려고 그러면 얘 더하기 얘가 필요한데 요 정도 금방 하잖아요. 얘가 115도면 여기는 65도겠죠? 그럼 둘이 합치면 몇 도예요? 125도구나. 바로 구해낼 수 있는 거예요. 이 외각에 대한 꿀 정보 꼭 기억하고요. 우리 대학교 가는 언니 오빠들이 공부할 때 수학 공식집 1번에 이 공식 나와 있어요. 여기가 하트고 세모면 얘는 하트 더하기 세모다. 이 1번에 나와 있는 요 공식 꼭 지금부터 잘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불타오르네.